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덟 살 정유진 선생님 회원의 서민지입니다. 어, 저는 작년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체지방률이 높아서 건강에 이상이 있다는 결과를 받았어요. 어, 그래서 운동을 결심하게 되었는데요. 검색 뒤, 어, 시설이나 거리 등, 어, 취합했을 때 가장 적합한 곳이었고 늘 삼 개월 이상을 유지하지 못했는데 처음으로 꾸준히 여섯, 육 개월 동안 운동을 다니고 있습니다. 어, 체력도 굉장히 좋아지고 업무 집중도가 높아지면서 많은 성취를 경험하고 있어요. 어, 항상 단기적인 다이어트에 급급해서 삶에서 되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잊고 살았는데, 어, 피티를 하면서 유진 선생님께서 정말 나를 위한 운동, 어떤 것이 건강한 운동인지 다시 한번 어, 리마인드 해주시면서 저를 깨닫게 해주셨어요. 어, 많은 분들이 매번 운동을 포기하고 되게 좌절하는 경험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어, 진짜 내 맘, 몸에 맞는 운동, 그리고 내가 변화할 수 있는 운동을 찾지 못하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되게 새해를 맞이해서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여러분도 꼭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